안녕하세요. 저는 제 인생이 롤러코스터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누구든 인생을 살면서 굴곡이 조금씩 생기기 마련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굴곡의 차이가 엄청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롤러코스터와 제 인생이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한다면 롤러코스터는 위로 올라가다가 가파르게 내려가고 다시 위로 올라가다가 가파르게 내려가잖아요. 반면 제 인생은 평평한 평지를 다니다가 갑자기 지하로 훅 꺼지고 다시 점점 평지로 올라가더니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하늘 위까지 올라가는 길만 생기더라고요. 한마디로 힘들었던 고난을 이겨내고 지금은 꽃길만 걷고 있다는 말이죠. 저는 부모 없는 고아로 성인이 될 때까지 보육원에서 지냈었어요. 열 살 때까지만 해도 저도 다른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부모님이라는 존재가 있었어요. 저희 집은 가난했지만 입에 풀칠 정도는 할 수 있었고 정말 화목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 싸우는 모습은 한 번도 보지 못했었고 두 분 다 제게도 화내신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돈을 얼마나 주든 절대 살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건 바로 저희 어머니를 닮은 자신감이었는데요. 다 쓰러져가는 집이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놀곤 했어요. 돈 많은 친구들은 가난하지만 어디 가서든 기죽지 않고 자신감 넘치고 당찬 저의 모습에 부러워했었죠. 자신들은 항상 부모님들 기에 눌려 자신감이 사라진다고 했었거든요. 솔직히 돈 많다고 해서 그게 다 부모님 돈이지 친구들이 돈이 어디 있겠어요. 저는 성인이 될 때까진 모든 학생들은 평등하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돈 많다고 유세 부리는 친구가 있다면 그게 자기 돈이냐고 따끔하게 한마디나 하곤 했죠. 야, 너한테서 이상한 냄새가 나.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너 때문에 가난 옮으면 어떻게 할 거야. 저리 가란 말이야. 너는 입에서 더러운 냄새나. 그렇게 돈이 많으면 제발 그 돈으로 네 입냄새나 좀 없애. 저렇게 고약한 냄새가 나는데 누가 너랑 말을 섞고 싶어 하겠니? 뭐? 너 말 다 했어? 우리 엄마 아빠가 누군지 알고 그러는 거야? 아니, 나 아직 말 다 못했다. 왜? 너희 부모님이 누군지 내 알 바 아니거든? 그렇게 대단한 분들이면 너가 이런 식으로 행동해도 돼? 그거 너가 부모님 얼굴 먹칠하는 거야. 제가 집에 돈이 없어서 그렇지 자신감 넘치고 똑부러져서 어디 가서 절대 기죽지 않아요.
친구들이 무시한다고 한마디 하면 저는 두 마디로 갚아줬어요. 그러다 보니 제 성격이 너무 쿨하고 멋있다고 놀리던 애들도 다들 저를 좋아해 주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그런 성격을 가질 수 있는지 물어보는 애들도 많아졌고요. 저도 방법을 알면 알려줬을 텐데 타고난 성격이라 어떻게 알려줄 방법이 따로 없었죠. 그렇게 자신감 넘치던 제가 언제 한 번은 자신감을 완전히 잃은 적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저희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셨을 때입니다. 뭐가 그리도 급하신 건지 제가 열 살이 되던 해 두 분 다 병으로 제 곁을 떠나셨어요. 아버지께서는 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저는 이때 이 세상은 돈 없이는 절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느꼈죠. 아버지를 살리려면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아무래도 저희 형편이 많이 안 좋았고 당장 수술할 돈이 없어서 병을 고칠 시도도 못 해보고 그렇게 아버지를 허망하게 보내고 말았어요. 저처럼 어떤 순간에도 늘 씩씩하시던 어머니께서는 아버지를 보낸 슬픔에 처참히 무너지셨죠. 정말 한동안은 표정이 없는 사람처럼 지내다 마음의 병을 얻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전 돈이 없어서 부모님이 아픈 모습을 보고도 그저 가만히 지켜만 봐야 했어요. 나날이 안 좋아지는 부모님의 상태를 볼 때마다 제 마음도 찢겨지기 시작했어요. 결국 부모님을 다 잃은 저는 갈 곳이 없어서 저와 비슷한 처지의 아이들이 모인 보육원에 가게 되었어요. 처음엔 더 이상 부모님이 제 곁에 없다는 걸 믿지 못했고 적응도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제 전재산은 부모님이었는데 전재산을 잃으니 자신감도 많이 사라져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내는 이의 아무런 주소도 이름도 없이 받는 사람의 제 이름만 적힌 택배가 하나 온 거예요. 원장님이 주신 상자를 열어보니 안엔 편지가 든 봉투와 함께 옷과 필기구들이 있더라고요. 봉투 안엔 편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현금도 들어있었어요. 편지를 읽어보는데 앞으로 자신이 저를 후원해주고 싶다는 내용이 적혀 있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답장을 보내고 싶어도 익명으로 온 것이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혹시나 싶은 마음에 원장님께 물어봐도 모른다는 대답만 돌아올 뿐이었어요. 원장님, 이게 다 뭐예요? 이거 저한테 온 거 맞아요? 편지 읽어보니까 맞는 것 같긴 한데 도대체 누가 이걸 왜 저한테 주신 거예요? 글쎄, 나도 모르겠네. 보육원 입구에 누가 두고 갔길래 내가 가지고 왔는데 상자 위에 기진이 네 이름이 적혀있길래 너한테 온 것 같아서 준 것뿐이야. 그래요? 진짜 이상하다. 저 부모님 말곤 가족이 없거든요. 저한테 이런 거 줄 사람이 없는데 뭐지?
좋게 생각해. 너가 클 때까지 후원해 주시겠다잖아. 너무 착한 아이라서 너한테 천사가 왔나 보다. 하지만 매번 원장님을 통해서 돈과 옷들, 그리고 그때그때 필요할 만한 것들을 주셨죠. 저는 얼굴도 모르는 후원자께서 보내주신 옷들을 감사히 입고 돈은 필요할 때 빼곤 모조리 모았어요. 그리고 후원자가 쓴 돈이 아깝지 않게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공부에 취미가 없고 마땅히 이루고 싶은 꿈도 없었기 때문에 성적이 아주 개판이었거든요. 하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의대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열 살 때 이런 생각을 했으니 저는 다른 아이들에 비해 이른 나이에 하고 싶은 것을 찾은 셈이죠. 솔직히 요즘 아이들은 자신의 미래인데 하고 싶은 것들을 못하고 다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하잖아요. 저는 부모님이 시켜서가 아닌 정말 진심으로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돈이 없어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었어요. 저는 밤낮 할 것 없이 자는 시간과 화장실 가는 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에 책을 봤어요. 하물며 화장실에서 큰 볼일을 볼 때도 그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까워서 책을 가져가서 봤었죠. 그런 저에게 공부하면서 코피 흘리는 것은 예산일도 아니었어요. 미친놈 같겠지만 오히려 코피를 흘리면 공부를 많이 했다는 증거 같아서 괜스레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당시엔 벌써 의대에 합격한 기분이고 그랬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단 한 번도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었어요. 당연히 놓칠 수 없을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하긴 했지만요. 밤샘 공부 앞에서는 값비싼 학원들도 다 소용이 없나 봐요. 기준아, 너 학원 어디 다녀? 우리 엄마가 너 학원 어디 다니는지 알아오래. 이번에 너네 학원으로 옮길 거라고. 나 학원 같은 거 안 다니는데? 당장 과자 살 돈도 없는데 어떻게 학원을 다녀? 너 중학생 때부터 나한테 돈 없다고 놀린 거 기억 안 나? 아, 그래? 그럼 너 학원도 안 다니면서 어떻게 항상 전교 일 등을 하는 거야? 그냥 좋은 머리로 타고난 건가? 너 따로 문제집 같은 거 사는 거 있어? 아니, 어차피 학교 시험은 교과서에서 나올 텐데 문제집 봐서 뭐해? 그거 돈 낭비야. 나 교과서로밖에 공부 안 해. 그리고 애초에 머리가 나쁘면 비싼 학원을 다녀도 다 소용이 없는 거야. 항상 전교 일 등을 하니까 친구들이 매번 저한테 학원 어디 다니냐고 물어보곤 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수능까지 잘 봐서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명문대 의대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후원자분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은데 여전히 아는 게 없으니 보육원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내며 집에 오는 길에 산 케이크에 초를 불고 하늘에 대고 감사하다고 소리쳤어요. 제 목소리가 얼굴 없는 천사에게 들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요. 스무 살이 된 저는 더 이상 보육원에 있을 수 없어서 월세방을 찾아 나섰어요. 후원자께서 어떻게 아셨는지 제가 떠나는 날 아침에 또 택배를 보내셨더라고요. 의대 합격을 축하한다고 감사 인사 잘 들었다고 하시면서 이제 스무 살이면 보육원에 나와야 할 텐데 등록금이랑 집 구하는데 보태라고 돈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진짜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했지만 보육원 원장님은 끝까지 안 알려줄 생각이신 것 같았어요. 후원자분께서 익명을 부탁하신 것 같아서 더 이상은 묻지 않았어요. 후원자께서 주신 돈으로 합격한 대학교에 등록금을 입금하고 학교 근처에 자취방을 구하는데 반전세까지는 아니지만 반전세 못지않은 조건으로 월세가 싼 원룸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의대를 다니면서 알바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제 착오였어요. 공부할 시간도 빠듯해서 알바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성인이 돼서 후원이 끊길 줄 알았는데 대학 졸업할 때까지 제 자취방에 택배가 오더라고요. 저는 과탑이라 등록금 전액 면제라 필요 없는데 그래도 학기마다 꼭 보내주시더라고요. 등록금에 매달 월세 그리고 늘 그렇듯 편지가 함께 들어있었어요. 늘 멀리서 지켜보고 있다고 항상 제 곁에 후원자가 응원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말라고요. 저는 힘들 때마다 그 편지를 보고 젖먹던 힘까지 다 짜냈던 것 같아요. 제게 있어서 그 편지는 부모님이자 든든한 버팀목 같았어요. 그러다 학교에서 만난 동기 한 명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그 동기한테 끌리더라고요. 수수하고 화장기 없는 얼굴에 볼터치한 듯 홍조가 더해져서 그 아이와 정말 잘 어울렸어요. 저는 다 아는 문제인데 모르는 문제라며 괜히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물어보고 그랬어요. 제가 물어볼 때마다 그 아이는 별말 없이 친절하게 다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다 너무 물어보니까 장난으로 그 머리로 어떻게 의대를 왔냐고 하면서요. 장난치면서 웃는데 그 아이 주변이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면서 제 머리에 종이 울리는 느낌이었어요. 첫사랑이라는 감정이 이런 느낌이라는 걸 그때 처음 알게 됐죠. 그 아이 덕분에 공부밖에 모르던 제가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됐어요. 그 뒤로 제 눈은 그 아이를 쫓기 바빴어요. 제 마음을 알아챈 동기는 제 어깨를 툭 치고 의미심장하게 웃더라고요. 지우 뒤통수 뚫리겠다. 그만 좀 쳐다봐. 그냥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지 그러냐? 됐다. 밥이나 먹으러 가자. 이번 공강 완전 널널해. 야, 아니거든? 근데 그렇게 티가 많이 나? 다른 애들도 알아? 아, 그럼 되게 쪽팔릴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은 모르겠네. 근데 나 눈치 없는 거 알지? 내가 알 정도면 전교생 다 알 것 같은데? 그리고 누가 모르겠냐? 너 책은 안 쳐다보고 지우만 쳐다보더라. 그냥 고백을 하라니까. 괜히 고백했다가 차이고 사이만 멀어지면 어떡하냐? 나는 사이 멀어지는 거 싫어. 차라리 지금처럼 멀리서 쳐다만 보는 게 나아. 아이고 등신. 그러다가 딴 놈한테 뺏겨서 후회하지 말고 얼른 고백해. 지우 인기 많은 거 알지? 안 꾸미고 다니는데도 미모에 빛이 나잖아. 누가 가만히 두겠냐? 어제도 누가 지우한테 고백했다던데. 처음엔 고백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누군가가 그 아이에게 고백했다는 말을 들으니 정말 뺏길까봐 그때부터 마음이 조급해지더라고요. 동기와 밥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말을 주고받다가 고백을 해보기로 마음을 굳혔어요. 누군가에게 고백을 해본 적이 없는지라 어떻게 고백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친구는 일부러 거창하게 준비하지 말고 아무 생각 없이 마음 가는 대로 솔직하게 고백을 하라더라고요. 어줍지 않게 준비한 것보단 담백하게 있는 그대로의 솔직한 마음을 전하는 게 더 잘 먹힌다면서요. 저는 쉬는 시간에 수업 마치고 잠시만 시간 좀 내달라고 그 아이에게 말했어요. 그 아이는 해사하게 웃으면서 또 모르는 문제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전 그 아이의 대답에 할 말 있다고 해야 하는데 바보같이 그렇다고 해버린 거죠. 제 대답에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픽 웃으면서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따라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결전의 시간이 순식간에 다가왔어요. 너 나한테 문제 물어보려는 거 아니지? 할 말 있어서 시간 내달라고 한 거지? 아무래도 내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티 났어? 내가 이리저리 티를 많이 내고 다니는 편인가 봐. 말을 안 해도 다들 알고 있네. <laughs> 평소답지 않게 어색하게 말하는데 어떻게 몰라. 아까도 시간 내달라고 하는데 되게 어색했어. 너 어디 가서 거짓말은 못하겠다. 이렇게 다 티가 나서. 그래서 나한테 할 말이 뭔데? 뭐라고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내가 갑자기 이런 말 하는 거 당황스러울 수도 있어. 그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 어, 뭐, 너가 나 좋아한다고? 아님 좋아하니까 사귀어달라고? 설마 결혼하자는 말은 아니지? 사귀는 건 좋은데 아직 결혼은 부담스럽다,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설마 강지우가 너한테 말했어? 이 자식을 그냥...
무슨 소리야? 걔가 누군데? 아니, 자기가 티 다 내놓고. 그렇게 티를 내는데 어떻게 몰라. 너 꽈탑이잖아. 모르는 문제가 있을 리가 없을 텐데 괜히 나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면 말 다 했지 뭐. 알고 보니 저만 빼고 제 짝사랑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하도 티를 내고 다녀서 저처럼 혹시나 그 아이를 제게 뺏길까봐 다른 애들이 줄줄이 고백했다가 대차게 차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왜 받아주는 거냐고 물으니 다른 애들은 검은 속내가 빤히 보였는데 저는 너무 순수해 보였대요. 자신에게 다가가는 방식도 다른 애들처럼 막 다가오지 않고 어린아이 마냥 모르는 문제 있다는 핑계로 매번 수줍게 그러고 있으니 순박한 매력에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됐대요. 사귀면서 알게 됐는데 당시 여자친구한테 관심 있는 거 티내려고 선 넘는 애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안 꾸며도 이뻐서 그런 것도 있는데 여자친구가 금수저라 더 그랬다나 봐요. 저도 여자친구가 금수저라는 사실을 몰랐는데 직접 말해줘서 알았어요. 여자친구는 제 속이 너무 투명하게 보여서 좋대요. 그래서 저는 여자친구한테 앞으로도 지금처럼 거짓 없이 늘 솔직하려고요. 여자친구는 의대를 다니다가 적성에 안 맞는다고 그만뒀어요. 여자친구도 어릴 적 제 친구들처럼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의대에 간 거더라고요. 그래도 제 친구 부모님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서라도 하고 싶은 걸 하게 해주신 점인 것 같아요. 최근에 부모님이 혹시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냐고 물어서 이제서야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됐다더라고요. 늦게 시작하긴 했지만 워낙에 하고 싶었던 일이라 열심히 하니 금방 하겠더래요. 그래도 할 수 있는 걸 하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축하해주고 옆에서 응원해 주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한 번도 싸운 적 없이 오 년 정도 더 만나다가 결혼을 했어요. 처음에 결혼 얘기가 나왔을 땐 제가 부모가 없으니 자꾸 위축이 되는 거예요. 여자친구는 괜찮다고 하는데 예비 장인 장모님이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더라고요. 여자친구에게 고백했던 날보다 인사드리러 가는 날이 백 배는 더 긴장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예비 장인 장모님께서 저를 엄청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얘기 많이 들었다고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겠냐고 저를 안아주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여자친구도 옆에서 보다가 제가 우니까 놀래는 것 같더니 이내 저와 같이 울어주더라고요. 예비 장인 장모님은 그런 저희의 모습을 보고 보기 좋다고 엄청 흐뭇해하셨어요. 정말 잘 어울리는 선남 선녀라면서 저를 보니 하나뿐인 딸 마음 편히 맡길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많이 부족하지만 믿고 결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큰 절을 올렸어요.
여자친구도 옆에서 저라고 예비 장인 장모님은 아니라면서 맞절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따뜻한 분들 덕분에 처음으로 인사드리러 가는 자리이자 상견례나 마찬가지인 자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화기애애하게 잘 마칠 수 있었어요. 저는 후원자분께 편지 한 통을 남기고 싶어서 제가 살았던 보육원에 다시 찾아갔어요. 원장님께 의사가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고 곧 결혼까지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원장님은 그게 정말이냐면서 축하한다고 저를 얼싸안으시면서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부탁이 하나 있다고 하자 대충 눈치를 채신 것 같더라고요. 후원자분께 감사했다고 편지 한 장 쓰고 싶은데 전해줄 수 있으시냐고 물었죠. 원장님께서는 이제껏 모른다고 했던 대답과는 달리 온화하게 웃으시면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제가 의사가 될 수 있었던 것도 그리고 결혼을 할 수 있었던 것도 다 후원자님 덕분이라고 정말 감사하다고 그리고 올 수 있으면 잠깐이라도 식장에 오시라는 편지를 남겼어요. 그걸 청첩장과 함께 원장님께 전달해드렸죠. 원장님은 잘 전달해주겠다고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씀해주셨어요. 제 편지가 꼭 후원자분께 무사히 잘 전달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보육원을 떠났어요. 드디어 결혼날이 왔고 혹시나 후원자분께서 오시지 않으셨을까 싶어서 자꾸 두리번거리게 되더라고요. 저는 후원자분을 보지 못했고 시간이 다 되어가서 신랑 입장을 하기 위해 대기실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제가 고아원에 처음 갔을 땐 의사가 될 것이라고는 감히 엄두도 못 냈고 이렇게 좋은 아내와 처가 식구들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상상도 못했어요. 입장 전까지 이게 꿈은 아닌지 허벅지를 몇 번이나 꼬집어 봤는지 몰라요. 아픈 느낌이 선명하게 나는 게 확실히 꿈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무수한 사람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을 받으며 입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양쪽 귀빈들께 인사를 하면서 빠르게 눈을 돌려보았지만 후원자분은 안 계신 것 같았어요. 혹시나 편지가 전달되지 않은 것인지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도 한 번뿐인 결혼식이니 망칠 수가 없어서 아무렇지 않게 신경 쓰이지 않는 척 했었어요. 결혼식을 끝마칠 때쯤 양가 부모님께 인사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비어 있어야 할 제 부모님석에 장모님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는 순간 당황하긴 했는데 부모님석에 아무도 안 계시면 제가 뻘쭘해 할까봐 장모님께서 저를 배려해서 저희 부모님 대신 앉아 계신 줄 알았어요. 인사를 하는데 눈물이 살짝 맺히려고 할 때 장모님께서 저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 부모님 안 계시다고 엇나가지 않고 잘 자라줘서 고맙다. 늘 뒤에서 응원하고 있었어. 처음으로 보내준 편지도 잘 받았고. 기진이 네가 내 사위라서 참 다행이야. 편지요? 제가 장모님한테 편지를 썼었나?
어, 설마 장모님이, 정말 장모님이 제 후원자셨어요? 일단 식 끝내놓고 마저 이야기하자. 내가 다 이야기해줄게. 이제야 내가 마음이 놓이네. 앞으로 우리 못난 딸 잘 부탁한다. 알고 보니 뒤에서 저를 응원해주시고 후원을 아끼지 않았던 얼굴 없는 천사가 제 장모님이셨어요. 장모님께서는 저희 어머니께 살아계실 때 세상에 둘도 없는 절친한 친구 사이였던 거예요. 장모님 집안이 원래도 엄청 부유한 집안이었는데 늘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가족들 때문에 언제나 자신감이 없었고 항상 기죽은 상태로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동네 계곡에서 저희 어머니를 알게 됐는데 딱 봐도 가난해 보이는 저희 어머니가 기죽지 않고 누구보다 당차게 할 말 다하고 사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롤모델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보통 잘난 척하는 가족들에게 둘러싸이면 보고 배운 것이 그것밖에 없어서 집에서는 기가 죽어도 밖에 나와서는 어른들이 하는 행동 그대로 하잖아요. 저희 장모님도 어린 마음에 저희 어머니한테 가난하다고 한 소리 한 모양이었어요. 너네 집에 물 안 나와서 씻으러 여기 온 거야? 너한테 냄새나. 가난한 냄새. 그건 씻어도 절대 안 지워지는 냄새인데. 너 진짜 말 못되게 하는 재주 있구나? 나 씻으러 온 거 아니고 너처럼 그냥 놀러 온 거야. 그리고 나는 가난하긴 해도 행복해. 근데 넌 부잣집 딸 같은데 왜 그렇게 슬퍼 보여? 내가 슬퍼 보인다고? 아닌데? 나 행복하거든? 나 무지무지 행복해. 너는 가난한데 어떻게 행복해? 돈 없으면 불행한 거 아니야? 나는 그런 생각하고 있는 너가 더 불행한 것 같아. 행복의 가치는 돈으로 매길 수 없어. 당장 가진 돈은 없어도 지금 내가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면 그게 진짜 행복한 거 아니야? 그래도 돈이 있어야 조금 더 행복한 거 아니야? 먹고 싶은 거나 사고 싶은 게 있어도 돈 없으면 못 사잖아. 너는 지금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어? 그것도 다 부모님 돈으로 사는 거잖아. 너가 아무리 사고 싶어도 부모님이 안 주면 그만 아니야? 그럼 너나 나나 똑같은 처지네. 장모님은 그때 저희 어머니 말을 듣고 무언가로 머리를 세게 맞은 느낌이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돈만 있으면 행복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 장모님께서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대요. 어차피 부모님 돈이고 장모님은 그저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꼭두각시 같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어머니한테 쓴소리 들으시면서 많이 반성하고 배웠다고 하셨어요. 그 뒤로는 어머니 팬이 되어 어머니 뒤만 졸졸 쫓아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인연을 이어가다가 어머니께서 이제 더 이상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장모님을 찾아왔었대요. 자기마저 떠나면 저 혼자 남게 된다고 염치 없지만 혼자 남을 어린 저를 부탁한다고요. 부탁할 사람이 없어서 왔다고 우시는 모습에 장모님도 따라서 많이 우셨다고 하셨어요. 장모님께서도 어머니가 떠나신 후로 저 못지않게 많이 힘들어하셨던 것 같았어요. 장모님은 어머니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제가 보육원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원장님께 비밀 지켜달라고 하고 뒤에서 몰래 후원해 주시고 계셨던 거죠. 그리고 저를 사위로 맞이하고 싶어서 아내에게 일부러 의대에 가라고 집착하셨다더라고요. 저와 아내가 대학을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만나게 해주려고 그랬던 것이었어요. 저는 농담 삼아 저희가 운 좋게 만나서 다행이지 각자 다른 짝 생겼으면 어떡할 뻔했냐고 하니까 그런 생각은 안 해봤다고 무서운 말 하지 말라면서 제 어깨를 안 아프게 살짝 치셨어요. 그러시더니 정말 제 말처럼 그런 상황이 왔다면 정말 끔찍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치를 떠시는 장모님을 보고 웃으면서 그래도 이렇게 만나서 다행이라고 앞으로 사위 노릇 잘할 테니 꼭 저희 곁에 오래오래 살아달라고 하면서 살짝 안아드렸어요. 저희 이야기를 듣고 장인어른께서는 흐뭇하게 쳐다보고 계셨고 아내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의사가 되고 좋은 가족들을 만나게 된 건 다 장모님 덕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험난 세상 속에서 혼자서 꿋꿋하게 잘 버텨준 어린 아들에게 주는 어머니의 선물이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장모님과 어머니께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도 베풀기로 마음먹었어요. 결혼한 지 이 년쯤 지났을 때 장인 장모님께서 제 개인 병원을 하나 차려주셨었어요. 그래서 평일엔 병원 일을 하고 주말엔 보육원에 가서 봉사 차원에서 무료 치료를 해주었죠. 장인 장모님도 만족해하시고 아내도 의대 출신이라 저를 따라서 보조해주며 도와주고 있어요. 전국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의 여러 보육원에 가서 여전히 봉사를 하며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처럼 생계가 어려워 치료를 못 받는 분들이 계시면 찾아가 봉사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이제껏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그동안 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건 제 착각이었어요. 늘 제 곁엔 친부모님과도 같으신 장인 장모님이 계셨고 보육원 원장님도 계셨고 그리고 어떤 값진 것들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있었죠. 저는 그분들이 제게 주신 사랑을 평생 동안 절대 잊지 않으려고 해요. 그동안 힘든 시간이 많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왔더니 이런 행복한 순간들이 저를 찾아오네요. 당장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신다 해도 그 속을 잘 보면 손톱만큼의 기쁨이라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만약 찾으셨다면 힘듦에 잠식되지 말고 손톱만큼의 기쁨에 취해 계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언젠가는 힘듦은 사라지고 기쁨만 남게 될 거예요. 이 글을 쓰다 보니 하늘에서 저를 지켜보고 계실 저희 부모님이 생각나네요. 어떤 표정으로 지켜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부디 제게 수고했다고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수고 많았다고, 이제 더 이상 걱정이 안 된다고, 앞으로는 행복할 일만 남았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이뤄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늘 제가 생일에 촛불 불면서 비는 소원이 있는데 다음엔 꼭 저의 자식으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땐 십 년이라는 짧은 시간 말고 몇십 년 동안 길게 볼 수 있었으면 해요. 여러분들 부모님께서는 아직 여러분들 곁에 계시나요? 그렇다면 오글거리시겠지만 하루에 한 번 정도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면 어떨까요? 지금 당장은 입에 안 붙고 힘들어도 나중엔 자연스럽게 부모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티는 안 내셔도 부모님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늘 몸조심하시길 바랍니다.